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것은 산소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우리의 삶도 예측할 수 없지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변치 않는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소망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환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기반입니다. 믿음의 시련은 불로 단련된 금보다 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으로 이끄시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상황이 아니라 약속을 바라보며 삽니다. 성경은 거룩한 삶을 살 것을 권면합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세상과 구별된 삶이어야 합니다. 거룩이란 세상과 멀리 떨어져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언어, 행동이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세상은 그 속에서 복음을 보게 됩니다. 거룩은 완벽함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방향으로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이 거룩입니다. 성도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기에 힘쓰라는 권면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십자가 사랑으로 살아가는 선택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경쟁과 비교로 가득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용서와 겸손으로 서로를 세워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은 아내를 귀히 여김으로 함께 은혜를 이어받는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과 존중은 가정의 가장 큰 능력입니다.